안녕하십니까, 카라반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중고 캠핑카 이베코 아씨에 790R 모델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22년 11월식입니다. 주행거리는 5,000km입니다. 주행거리는 5,000km. 아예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 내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베코 아씨에 790R 22년 11월식, 그리고 주행거리는 5,000km, 탑승 인원은 6인승입니다. 그리고 신차 출고 가격은 1억 4,340만원인데 현재 1억 900만원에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는 코프솔잭, 후면 자전거 캐리어, 스카이라이프 위성 안테나까지 달린 풀옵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간단하게 옵션은 기본 옵션 정우인산철 1440A, 태양광 1200W, 그리고 인버터, MPPT, 주행 충전기, 4채널 블랙박스, 고출력 알터 시스템, 그 외에 여러가지 청수탱크, 오수탱크 다 청수 300, 오수 150리터, 냉장고, 맥스팬 등등 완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추가로 하실 옵션은 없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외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조수석 백밀러 밑으로는 4채널 블랙박스 카메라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문을 열어 보시면 이렇게 중앙에 4채널 블랙박스 모니터, 그리고 룸미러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 운전석, 조수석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는 5,000km 밖에 주행하는 신차급인데 정말 깨끗하죠? 정말 준 신차급이 아니라 진짜 신차급입니다. 바로 뒤쪽으로 보시면 툴레 5m 어닝, 그리고 바로 아래로는 4m LED 바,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장착된 이렇게 어닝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어닝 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거실 창문, 큰 창문, 개방감이 좀 큰 창문, 아래로는 이렇게 전기실 벤트, 외부 220 인입선 이렇게 콘센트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래로는 자동 툴레, 자동 스텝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주방입니다. 주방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밑으로는 외부에서도 TV를 보실 수 있게 24인치 LG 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은 넓은 수납 공간이에요. 이것저것 짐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그리고 바로 위쪽으로는 300리터 청수를 주입할 수 있는 청수 주입구, 그리고 바로 밑으로는 외부 샤워기가 설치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상단에 보시면 창문인데 이쪽도 침실입니다. 아주 넓은 침실에 대형 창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고 하시는 거 서비스 도어, 뒤에 이렇게 넓은 서비스 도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짐들을 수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물탱크입니다. 300리터 물탱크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은 우리 후면에 벽걸이 에어컨 실외기입니다. 실외기가 이렇게 마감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서비스 도어는 양쪽 관통형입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짐들을 편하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면에 보시면 차체는 블랙박스 카메라, 그리고 피안마 자전거 캐리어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으로도 보셨듯이 운전석 쪽도 후면에 이렇게 관통형 서비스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위로는 반대쪽 침실 창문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추가 옵션으로 장착된 빗물받이, 벽에 물때가 끼지 않게 빗물받이를 추가로 옵션으로 장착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 겸 샤워장 이렇게 창문이고요. 바로 밑으로는 카세트 변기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카트리지, 그리고 순정 SOG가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이렇게 거실 넓은 창, 정말 큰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아주 좋다라는 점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고요. 이쪽도 전기실 벤트입니다. 그래서 열기를 빼줄 수 있는 벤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셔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한번 들어왔는데요. 실내에 들어오시게 되면 출입문 상단에 이렇게 인버터와 각종 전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밑으로는 깔끔하게 리모컨들이 모여 있습니다. 또 아래로는 이 아씨에 790에 장착이 된 코뿔소 잭 auto leveler 이렇게 컨트롤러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실 때 이 코뿔소 잭만 있으면 차량이 흔들림을 방지해주고 또 수평도 잡아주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캠핑을 즐기실 수 있는 코뿔소 잭이 약 500만원 상당의 코뿔소 잭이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전면 벙커베드입니다. 벙커베드는 상당히 크기 때문에 성인 두 분도 주무실 수가 있고요. 온수매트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따뜻한 잠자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형세 영상을 보고 계시지만 좀 신차급을 원하시는 분들은 꼼꼼하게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스가 있는지 없는지, 어디 이런 뭐라 해야 될까, 이물질들이 묻은 데는 없는지 그런 것들을 보시고 정말 나는 신차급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은 상부장, 이렇게 넓은 상부장들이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로는 총 6인 탑승입니다. 앞에 둘, 뒤에 4명, 둘, 둘에서 4명이 안전벨트가 있기 때문에 6인이 취침도 가능하지만 주행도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침실이 로 변환이 됩니다. 아주 넓은 침실로. 그렇기 때문에 성인 총 6, 7명은 이 캠핑카에서 편하게 주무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개방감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대형 창문들이 이렇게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앉아서 바깥을 감상하시면서 진짜 멋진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는 그런 창문들, 이 넓은 창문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카이라이프 위성 안테나와 셋탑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만 해서 본인 앞으로 이전만 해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밑으로는 오디오 그리고 난방, 보일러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27인치 스마트 TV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주방, 이쪽은 화장실 겸 샤워장인데요. 주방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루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아주 넓은 상부장, 그리고 아래로는 건조대, 그리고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창문이 같이 주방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싱크볼 설치가 같이 되어 있고요. 바로 밑으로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서랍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냉장고 위쪽으로는 정말 넓은 또 하나의 상부장, 깊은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타워형 냉동 냉장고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보시면 화장실 겸 샤워장인데요. 바로 이쪽에 보시게 되면 작은 수납 공간들을 또 이렇게 꼼꼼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많은 짐들을 넣으실 수가 있는 우리 이베코 아씨에 790R 모델입니다. 그리고 거울, 그리고 옷걸이. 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화장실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창문, 답답하지 않게 쓸 수 있는 창문, 그리고 이렇게 위쪽 상부장 이렇게 설치가 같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텀블도어가 장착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샤워 커튼을 이용을 해서 샤워를 하시면 됩니다. 아래로는 데포트 변기, 그리고 이쪽으로는 샤워기, 그리고 이렇게 수전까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으로는 조명과 팬을 동시에 쓸 수 있는 우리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침실로 한번 와봤습니다. 침실 상단에는 맥스팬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추가 옵션으로 장착된 27인치 LG 스마트 TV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쪽 아주 넓은 상부장, 정말 넓은 상부장, 컨디션 잘 보세요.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바로 뒤로는 시원함을 더해줄 수 있는 벽걸이 에어컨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텀블도어를 이용을 해서 딱 깔끔하게 닫아 놓았다가 필요하실 때 열고 닫고 쓰시면 되고요. 이쪽, 이쪽 다 마찬가지로 오디오 스피커, 그리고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너무너무 깨끗해요. 이물질도 하나도 묻지 않았고 너무너무 깨끗한 정말 이베코 아씨에 790R 신차급을 정말 원하시는 분들은 주의 깊게 보시고 금액도 정말 저렴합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베코 아씨에 790R 22년 11월식입니다. 1년하고 한 6, 7개월 된 것 같고요. 차는 저희가 신차 출고를 직접 했고 또 저희가 다시 팔아드리려고 입고를 한 차량입니다. 위탁 차량이고요. 먼저 초창기에 저희가 두 달 전에 손님께서 1억 1,900만 원에 이제 좀 팔아주라 하셨는데 1억 900만 원, 1,000만 원이 더 할인된 1억 900만 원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에서 한번 보셨지만 너무너무 깨끗한, 정말 깨끗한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신차를 원하시는 분들, 신차급 중고차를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방문해서 상담 한번 해보시면 바로라도 가져가실 수 정도로 깨끗한 차량임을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이상 광주 카라반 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